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요번에는 몰농도를 몰랄 농도로 환산해보자. 지난 시간에는 몰농도, 그죠? 몰농도 정의에 대해서 자, 공부를 했었죠. 다시 복습했었죠. 용액 1리터에 들어갈 수 있는 용질의 몰수, 녹아있는 용질 했었죠. 그 다음에 몰랄 농도는 뭐였어요? 우리 예전에 배웠었잖아요. 용매 1kg에 들어가는 용질의 몰수, 그죠? 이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즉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 있는 용액의 부피를 용매의 질량으로 바꿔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봅시다. 몰농도를 몰랄 농도로 환산해보자. 자, 주어진 게 있죠? 농도가 M 몰농도. M이 이제 몰 per 리터 몰농도죠. 그리고 밀도가 Dg per 세제곱 센티미터. 용액이요, 용액이. 자, 그리고 용질의 분자량이 M0, M0. 용질, 용액은 용질 플러스 용매라고 했습니다. 거기 들어가 있는 용질이 분자량이 M0다. 인 용액의 몰랄 농도가 M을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럼 여기서 지난번에 공부했던 것과 똑같이 용액의 부피가 1리터이다. 그래서 용액과 용질의 질량을 우리가 먼저 구해봅시다. 자, 봅시다. 용액의 질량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지난번에 같죠? 자, 부피에다가, 용액의 부피에다가 용액의 밀도를 곱하면 저 용액의 질량이 되죠? 부피, 용액의 부피, 그 다음에 여기 요 용액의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부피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질량만 구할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 부피는 1리터였고, 그렇죠? 여기 용액의 밀도는 그람 per 세제곱 센티미터였습니다. 즉, 자, 여기 있는 부피를 자, 소거를 해주기 위해서는 요 1리터를 자, 밀리리터로 환산을 해야 되죠. 그렇죠? 즉, 자, 1ml와 1세제곱센티미터는 같습니다. 단위가. 그리고 1리터는 1000ml예요. 알겠죠? 이 단위 꼭 외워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1000ml 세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자, 1000ml 곱하기 dg per 세제곱센티미터 하면 1000g D. 자, 요게 용액의 질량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용질의 질량을 구해볼게요. 용질의 질량은 그램인데, 자, 소문자 W로 표현을 한다. 자, 그래서 용액의 몰농도에다가 용액의 부피에다가 용질의 분자량을 곱하면 된다. 자, 요거 이해 가나요? 요거? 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에 그냥 M 곱하기 V 곱하기 M0라고 써있기 때문에 좀 어려워 보이는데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봅시다. 자, 나만 잘 따라오면 됩니다. 자, 용액에 여기 M이 몰농도죠? 몰농도. 몰농도면 용질의 몰수에다가, 자, 용액 1리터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여기가 용액이고 여기가 용질이죠? 용질. 여기 몰농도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용액의 부피, 여기 1리터죠? 1리터. 1리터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리터, 리터 이렇게 소거되죠? 그럼 용질의 몰수만 남죠. 그렇죠? 용질의 몰수에다가, 그렇죠? 뭘 곱해야 용질의 질량이 나오죠? 용질의 분자량을 곱하면 용질의 질량이죠. 아, 이게 어떻게 해서 나온 거예요? 원래 우리 몰농도라는, 자, 용질의 그람 질량이 주어지면 용질의 분자량으로 나눠주잖아요. 그렇죠? 응? 맞죠? 그래서 요 질량을 곱하려고 하면 여기 용질의 분자량을 곱해주면 딱딱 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 식이 요거예요. 사람들이, 우리 학생들이 요 식은 아는데 이 식은 몰라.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응? 그러니까 자, 공부를 할 때 요게 따로다, 요게 따로, 아, 이건 다른 거니까, 자, 몰농도는 분자량분의 몰농도는 자, 용질의 분자량분의 용질의 자, 질량이다. 그 다음에 아, 그 용질의 질량은 야, 용질의 몰수 곱하기, 아, 잠깐만. 용질의 질량은 아, 용액의 부피, 아니, 이게 아니구나. 용질의 몰수에다가 용질의 분자량을 곱하면 자, 용질의 질량이다. 이거를 따로 외우지 마. 따로 외우지 말고 요걸로 몰농도는 분자량분의 용질의 분자량분의 용질의 질량이다. 요 식을 하나를 가지고 유도를 해요. 유도를 해. 알겠죠?
그렇게 따로 공부하려고 그렇게 나눠서 하니까 공부가 어려워지고 더 공부할 게 더 많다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용액의 몰농도 M. 자, 이게 자, 그냥 M, 여기 주어진 건 요게 이제 숫자인데 그냥 M이라고 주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부피는 자, 1리터죠? 1리터. 그다음에 여기 M0는 용질의 분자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다. 자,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자, 용매의 질량은 어떻게 구해요? 자, 용액은 용매 플러스 용질의 질량이죠. 용액의 질량은 용매의 질량 플러스 용질의 질량이죠. 자, 용매의 질량을 구하려고 하면 이 용질의 질량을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되겠죠? 자, 이게 그대로예요. 용매의 질량은 용액의 질량 마이너스 용질의 질량이에요. 알겠죠? 전혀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서 용질의 질량을 여기 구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용질의 질량도 여기서 구했습니다. 그래서 용액의 질량에다가 용질의 질량을 이렇게 빼준 거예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응? 자, 그래서 용액의 몰랄 농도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small m으로 표현합니다. 몰랄 농도 M은, 자, W는 용매 1kg, 그렇죠? 용매 1kg 분의 용질의 몰수죠. 자, 우리가 배웠지만 이 용질의 몰수는 다시 어떻게 표현한다고 했죠? 용질의 분자량 분의 용질의 질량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용질의 질량을 여기서 구했어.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해주고. 그리고 용매의 질량도 이렇게 구했잖아요. 여기다 대입을 해주고. 그죠? 해주면 이렇게 된다. 아, 근데 교수님, 제가 생각한 거랑 다른데 왜 여기 1000이 있나요? 자, 요거 왜 있는지 자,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제가 2분 주겠습니다. 2분. 왜 이게 1000이 있나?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2분이면 한 10분, 여기 10분까지 고민해 보세요.
자, 고민해봤나요? 응? 자, 왜 여기 1000으로 나눠줄까요? 자, 아마 대부분 아는 사람도 꽤 있겠지만, 자, 봅시다. 여기에 지금 용매의 질량이잖아요. 여기 용매의 질량, 그쵸? 여기, 그쵸? 근데 여기서 보면 용매의 질량이 그람 단위예요. 그람 단위. 그람 단위. 그쵸? 그러면 요 그람을 킬로그램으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 1000으로 나눠준 거예요. 왜? 왜? 몰랄 농도는 단위가 용매 1kg 분의 용질의 몰수니까. 그쵸? 요거를 킬로그램으로 바꿔줘야 돼요. 즉, 자, 아이고, 자, 만약에 40g이다, 용매의 질량이. 그러면 여기다가 요거를 킬로그램을 바꾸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앞에 있는 단위를 지워주도록 단위로 환산하라고 했죠? 1kg은 자, 1000g이다. 딴, 짠. 그래서 요 1000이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자, 이제 이해 가죠? 자, 그래서 요거를 유도를 하면, 요걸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 설마 여기서 여기까지 정리를 못하는 건 아니겠죠? 그쵸? 자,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해보고, 자, 이거 지금 빨리 학생한테 빨리 정리 빨리 해요. 한 3분 줄게요. 3분. 알겠죠? 얼른 정리해요. 3분. 그러면 여기 한 15분까지 해서 요거 빨리 정리해. 지금 바로 하세요. 바로. 바로 해. 15분까지요.
자, 뭐 시간을 좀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서 자, 다 정리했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몰농도와 노르말 농도의 변환이다. 그러면 몰농도와 노르말 농도는 다음과 같이 된다. 자, 노르말 농도는 몰농도에다가 mole per equivalent. 이렇게 당량수죠? 이런 관계가 있다. 그리고 몰농도는 이런 관계가 있다. 자, 학생, 우리 학생들, 요거를 따로 외우고 요걸 따로 외우면 안 됩니다. 그쵸? 노르말 농도는 몰 농도에다가 mole per, 자, equivalent 당량수인데 이 몰 농도는 이 식에서 유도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어떻게 해요? 오른쪽에다가 equivalent 몰 곱해주고 여기다도 equivalent 몰을 곱해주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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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면 몰 농도를 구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유도해서 외워야 됩니다. 이것 따로 외우고 이것 따로 외우면 안 돼요. 알겠죠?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자, 됐고, 자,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그 다음에 뭐냐? 자, 그 다음에 화학식 계산이네. 화학식 계산. 화학식 계산. 자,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또 많이 알고 있는 요 이제 분자식이라는 것은 뭐예요? 자, 이렇게 산소 O2, 과산화수소 H2O2, 물 H2O, 그 다음에 염산 HCl 등 이런 것처럼 원소 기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분자를 나타내는 식을 분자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분자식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 그렇죠? 그 다음에 원자의 수를 이제 표시를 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실험식을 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응? 실험식. 실험식이 뭐냐? 어떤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나, 그렇죠? 이온의 종류와 수를, 자, 이게 중요하다. 간단한 비로 표시한 거다. 자, 그럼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과산화수소는 H2O2죠? 요게 과산화수소 분자식이죠. 자, 그러면 이 과산화수소의 실험식은 뭐예요? 실험식? 실험식이 뭐예요? 자, 아까 내가 말했잖아요. 간단한 비. 수소와 산소가 간단한 비. 그럼 뭐예요? 수소가 2개, 산소가 2개죠? 간단한 비. 정수비 나타내려면 어떻게 돼? 여기다 2로 나누면 되겠죠? 1대1이죠? 즉 실험식은 HO예요. 알겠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간단한 비로 표시한 거. 자, 그 다음 봅시다. 미지의 종류에 대한 정확한 분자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실험식을 먼저 알아야 된다. 자, 뒤에 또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실험식은 자, 여러 가지 분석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어요. 알겠죠? 뭐 화학2나 일반화학을 공부 열심히 한 학생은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자, 근데 이 다음번에 자, 교재에 나온 걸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자, 실험식과 분자식. 자, 실험 자료로부터 이제 실험식을 한번 구해보자. 자, 구해보자. 자, 여기 교재에 있는 내용에 같이 한번 봅시다. 주석. 자, 주석이 뭐예요? 주석.
SN이죠. 자, 염소는 CL이죠. 자, 어떤 물질이 SN과 CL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게 얼만큼으로 이루어지는지 몰라. 그러면 요거를 자, 어떤 실험 자료, 자, SN을 분석하고 CL을 분석한 어떤 실험 자료가 있어요. 거기서 일단 실험식을 구해서 그다음에 요거를 분자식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거를 공부하는 겁니다, 지금. 그죠? 자, 주석과 염소의 화합물인 미지의 시료. 자, 이게 미지의 시료죠? SN이랑 CL이 얼만큼 들어있는지 몰라. 그런데 자, 주석이 2.571g. 그리고 이게 아니구나. 자, 이게 미지의 시료. 이거죠? 주석 이거고 주석이 1.171g이다. 171g. 자, 이 물질의 실험식은 무엇인가? 자, 봅시다. 자, 이거, 같이 가봅시다. 자, 이 경우에 당연히, 자, 이 실험식은 SN과 CL의 어떤 원자비로 표시되죠? 즉, 화합물에서 원자 사이의 몰비는 원자비와 같다. 그러니까 SN이 몇 몰 존재하고 CL이 몇 몰 존재하는데 이 몰비는 원자비와 같다는 거예요. 몰비는 원자수 비와 같다. 따라서 이 SN과 CL의 몰비를 알면, 그죠? 요게 몇 몰 들어가고 요게 몇 몰 들어갔는지 이 화합물에 포함되는지 알면 우리가 실험식을 알 수가 있죠. 실험식. 그죠? 자, 계속해서 SN과 주석 CL의 그람수를 몰수로 변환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간단한 정수비로 바꾸면 되죠. 그러니까 주어진 주석이 있잖아요. 그쵸? 요거 이 주석에서 이 미지의 시료를 빼면 어떻게 돼요? 염소의 양이 나오잖아요. 그쵸? 이건 주석의 양, 염소의 양이 나오죠? 그럼 주석을 몰수로 바꿔, 염소를 몰수로 바꿔. 그러면 이 몰수, 주석의 몰수와 염소의 몰수가 어떤 원자 B가 나타날 거예요. B. 그게 실험식의 요 X와 Y의 값이다. 원자수 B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염소의 전체 질량은 자, 2.57에다가 여기 주석에 1.171을 빼면 되죠? 요거.
이거 맞죠? 그러면 염소는 1.400g이죠. 자, 여기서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요? 주석과 염소를 자, 몰로 바꾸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럼 주어진 양 1.177g의 주석, 그리고 자, 염소 1.400g이죠. 자, 그러면 요 주어진 주석의 질량을 몰수로 바꾸려고 하면 여기다가 뭐를 나눠줘야 돼요? 분자량으로 나눠줘야 되죠. 그렇죠? 1몰의 주석은 118.710g 주석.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몰수가 구해진 거예요. 주석의 몰수. 그 다음에 염소의 질량이 주어졌죠. 그러면 이 염소의 질량을 염소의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그램 그램 해주면 여기에 염소의 몰수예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아까 SNX, SNY, 아니, SNX와 CLY라는 어떤 분자식이 있는데, 그렇죠? 이 분자식의 X가 지금 0.0009864고 Y가 0.0349, 349다. 이렇게 있죠. 그죠? 근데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원자론에 의해서면 원자는 0.009864 이렇게 쪼개지게 이렇게 존재할 수가 없어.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정수로 만들어야 돼. 정수. 정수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이 두 숫자 중에 가장 작은 수로 나누어주면 그 원자 중에 이 수는 하나는 1로 되고 하나는 어떤 분수꼴이 되겠죠. 그렇죠? 응? 자, 그래서 자 봅시다. 자, 교재 볼게요. 원자론에 의하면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하나의 단위다. 그래서 요 아래 첨자에 있는 아무튼 좀 정수가 돼야 되죠. 그죠? 이렇게 되고, 그러면 요거 둘 중에서 뭐가 작아요? 요게 더 숫자가 작죠? 그러면 요걸로 0.00, 주석 0.009864, 0.009864 이게 주석. 염소는 0.0343949, 0.09864 그죠? 여기에 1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4.003이 되죠. 즉 SN과 CL은 그죠? 몰비가 1대 4.003인 거예요. 그죠? 즉 SN은 CL4 이렇게 나타날 수 있죠. 요게 뭐예요? 요게 실험식이죠.
그쵸? 응? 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응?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잘 하시고, 자, 좀 시간이 좀 돼서 잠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